한번 할까 말까 하는데 점점점.
아,
그럼 나는 대체 어디에 성욕을 풀어야 해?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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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, 왜 물어봐, 여기다.
지금도 나 혼자 두고 친구 만나러 갔어.
너무 꼴 보기 싫다.
진짜 이런 톡을 보낸다고?
야! 이 새끼!
너무 꼴 보기 싫어. 꼴 보기가 싫어.
아니, 거기가 문제예요. 이 앞에 뭐 우리가 뭐 잠자리를 안 해.
요놈.
이거보다 더 문제는 어디에 성욕을 풀어야 해?
이거.
그 답을 내가 뭐 어떻게 아니?
아, 이거 저희가 뭐야, 그게.
이게
본인은 지금 엄청 심각한 거예요, 그게.
아, 지 심각한 걸 왜 난 데이트하는데 지가 재력 확 뿌리냐고.
백숙 먹고 있는데 지금.
아, 얘 무서운 애다.
저런 얘기를 꺼낸다는 것 자체가 남자 여자가.
아니, 그리고 얘 일부러 이러는 것 같아. 그냥 데이트하고 있을 때 일부러 얘가 해코지 하듯이 계속 전화하는 애야.
그러니까요. 심지어 저런 말을 하는 것, 저런 하는, 저런 말을 하는 것도 웃긴데 지금 전화를 받았다 끄는 거잖아요.
음. 아!
나, 나 여자친구랑 백숙 먹고 있다고.
그래서 앞에 그 남자분이 그 우리 음성 처음 들었을 때, 야, 이건 진짜 우연의 일치처럼 너랑 있을 때만 이렇게 전화가 왔던 거야. 막 그 음성 있었잖아요.
근데 진짜 희한하게 자기가 만나면은 그렇게 연락이 오니까 나도 그게 어이가 없고 당황스럽고 황당한 거야.
우연이 아니라 필연이었다.
어!
약간 그냥 저는 두 글자만 생각나네요.
응.
도발.
도발.
네.
아, 진짜 도발인가? 나는.
세상에는 A를 사랑하면 A랑 결혼하고 A랑 연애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냥 A랑은 연애 감정을 소비만 하고 B를 선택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요.
응. 응.
이게 그냥 친한 오빠 동생 사이에 오갈 말처럼 보이나요? 어안이 벙벙해진 저는 남친에게 그동안 쌓인 울분을 토했어요. 오빠가 자꾸 동생분 응석 다 받아주고 이것저것 다 해주니까 지금 할 말 안 할 말 가리지 못하고 다 해대는 거 아니에요.
아, 나도 이런 문자를 받는 건 처음이어서 진짜 당황스러워요. 진짜.
동생분께 제대로 말해요. 이젠 제발 선 좀 지키라고요.
자기가 싫어하는 일들 다시 반복되지 않게 동생한테 잘 말할게요. 그리고 자기 불안하지 않게 얘기하면 얘기했다고 알려줄게요.
아, 아, 뭘 또 알려줘.
그런데 한 달쯤 지났는데도 남친이 여사동에게 말했다는 소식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
오빠 사람인데 오빠가 그러면 그거를 차단을 시켜줘야지.
그래서 내가 자기한테 얘기했잖아. 내가 얘기한다고.
톤상이 안 좋아. 그죠?
약간 짜증났네.
오빠가.